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3월 13일 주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41절로 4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42절과 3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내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사람들은 그리스도 예수에 대하여서 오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오해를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이다 라고 아주 명확하게 명제를 정해놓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윗의 자손이라고 했을 때 굉장히 그 위험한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윗의 자손은 반드시 그리스도가 되어야 된다. 그리스도는 누구입니까? 메시아입니다. 메시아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이 메시아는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다윗의 때에 가장 부강했고 하나님이 다윗을 통하여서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통일한 그런 아주 위대한 왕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우리는 기대한다. 다윗 같은 자가, 메시아가 오셔서 우리가 로마로부터 눌려있는 이 모든 정치적인 상황들을 다시 회복해주고 옛날에 그 넓었던 영토들을 다시 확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메시아를 강력하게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메시아는 반드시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서 온다. 그 자손이 바로 예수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그건 너희들의 오해에 불과하다. 너희들은 그것을 육적인, 인간적인 생각으로만 해석한다. 다윗의 자손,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그 의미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의미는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육체의 혈통적인 그 다윗의 자손을 뛰어넘는 해석이다, 자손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시편 110편의 1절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을 합니다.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이런 찬양을 했지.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을 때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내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봐라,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여기에서 말하는 주께서, 다윗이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면 여기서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라는 말의 표현은 뭐냐? 여기서 주는, 앞에 있는 주는 하나님, 뒤에 있는 주는 누구예요? 예수님. 그죠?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원수를 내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이 예전에 그 나라와 나라의 전쟁 간에 그 싸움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싸움에서 그 이긴 왕은 패배한 왕을요 발등상 삼았어요. 자리 밑에 무릎을 꿇게 앉도록 했어요. 그리고 얼굴을 쳐박겠어요. 그 등에다가 자기 발을 올려놓는 거예요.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발을 올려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원수들을 적에서 전쟁에서 패배한 그 이웃나라 왕들을 발로 밟는 거예요. 그래서 그 표현이 내 원수를 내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완전히 그 권세를 무찌르고 승리할 때까지예요. 이 말은 뭐예요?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무찌르고 사단의 권세를 짓밟아서 승리하여서 영광의 권위와 존귀의 자리에 지위의 권세를 얻을 때까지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영광의 권세를 주신다는 거죠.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릴 권세를 주시는데 그분이 누구냐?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 다윗의 자손이시며 주가 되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혈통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그는 혈통의 왕으로 존재하는 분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은 다윗이 고백한 나의 주라고 이야기했던 그 주, 메시아로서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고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무찌를 그 주로 오셨음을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 주는 나의 다윗의 자손의 혈통을 뛰어넘는 주가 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되신다. 그분이 누구다? 곧 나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다윗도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해서 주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주는 다윗의 혈통에 자기 자손에게서 나는 그런 혈통을 뛰어넘는 자기보다 앞서서 존재했던 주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지 않았느냐. 그 주가 메시아인데 그 메시아가 누구라는 거예요? 나야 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야 나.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은 그 종교 지도자들, 율법학자들은 그냥 뒷골 잡고 넘어가는 겁니다. 안 그래도 지금 열받아 죽을 판인데, 에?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앞두고 본인이 어떤 분이신가를 존재를 완전히 증명해 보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오해하는 정치적 메시아가 아니라 나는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릴 다윗 이전에 다윗이 고백한 그 주, 그 주가 바로 나야. 내가 그 주로 너희에게 메시아로 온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확답을 내려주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성육신하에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인간의 인성만 가지고 계신 분이 아니라 신성을 가지고 계시고, 그 주님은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리시는 그런 주가 되신 분입니다. 오늘 그 주가 저와 여러분들의 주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에 대해서 해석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이, 예? 자기들이 종교 지도자랍시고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긴 옷을 입고 사람들이 다니는 곳에 문안을 받으며 높은 자리에 회당에서 앉고 잔치집에 가서 제일 상석에 앉는 그런 사람들로 하여금 그 위엄과 권위 그 모든 것들을 과시욕으로 드러내면서 우월의식에 그 잠겨있는 이 악한 무지한 자들, 네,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무식하고 진리와 본질도 모르는 그들이 다 아는 것처럼 그러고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그들은 과부, 가난한 사람들의 재산을 착취하고 삼킬 뿐만 아니라 외식하여서 길게 기도하고 말이죠. 사람들에게 굉장히 종교적으로 존경받는 그 위치에 있다는 것을 스스로 속이면서, 속에서는 오만 걸 다 그냥 나쁜 짓을 하면서 겉으로는 속이면서 거룩한 척 그 외식하는 자들이다. 그 사람들은 더 엄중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리스도를 알려면 바로 알아야 됩니다. 메시아를 알려면 바로 알아야 됩니다. 그 바로 알고 바로 가르쳐야 합니다. 이들이 오해하고 잘못 깨닫고 있었기 때문에 엉터리로 가르쳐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진짜 그리스도로 보지 못하게 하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그런 경우를 만들어낸 죄악을 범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에서 제대로 알고 제대로 고백하고 제대로 가르치고 제대로 살아내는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주가 되십니다. 신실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을 잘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는 겸손한 제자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서 오히려 오해하고 다르게 해석하고 다르게 받아들이는 굴절된 그런 잘못된 지식의 신앙이 되지 아니하도록 언제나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진리 안에서 자유케 하시고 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믿음으로 겸손하게 외식하는 자가 아니라 거짓 권위에 종교놀이에 빠져있는 자가 아니라 진실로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주님 뜻을 헤아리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은 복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